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 이제 출장을 다녀와서 녹음을 하나 처음부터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제가 드릴 말씀은 홀로서기, 자존감, 자의식에 관련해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을 주신, 사연을 주신 분이 김기문님이신데요. 이분이 아주 장문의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의 사연을 쭉 읽어보면 이분은 글을 쓰시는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정확하게 의견을 제시하셨고 글을 아주 잘 쓰시는 분 같으세요. 네, 댓글 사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기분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핵심은 이제 홀로서기죠. 홀로서기. 자, 우리가 자존감을 일으켜야 되고 우리가 남들과 어떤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서 우리의 어떤 행동을 잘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존감의 회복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김기문님께서 강조하신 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바로 홀로서기다. 홀로서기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어떤 그 사연을 토대로 오늘 구독자 사연 홀로서기, 자존감, 자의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홀로서기라는 것이 결국은 중요한 부분이고, 이 홀로서기를 했을 때 이런 것이 경제적 자립, 정신적 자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근본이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뭐 황혼이혼 같은 것도 있잖아요. 황혼이혼 이런 것들도 결국은 홀로서기를 이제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홀로서기를 잘한다면 직장, 가정이 모두 다 건강해질 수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홀로서기를 잘한 사람과 홀로서기를 못한 사람, 홀로서기를 잘한 사람, 홀로서기를 못한 사람의 차이는 무엇이냐? 그것은 이 상대를 우리가 막 얘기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람과 얘기를 할 때 다른 사람을 이렇게 의식적으로 막 상대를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묵살하고 막 상대방을 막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가진 사람은 대부분 홀로서기를 못한 사람들이고, 홀로서기를 잘한 사람들은 남을 이렇게 깎아내리고 남을 무시하고 지배하는 이런 경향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홀로서기를 못한 사람은 남을 깎아내리는 동시에 스스로도 괴롭힘을 줍니다. 스스로 자기를 괴롭히는 거죠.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홀로서기를 못한 사람이고, 홀로서기를 한 사람은 본인을 괴롭히는 일이 당연히 없고 동시에 남을 깎아내리지도 않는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홀로서기를 잘하게 되면 자존감이 높아지게 된다. 그래서 자존감을 높이자, 자존감을 높이자, 여기서 핵심의 근간은 홀로서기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홀로서기에 대해서 강조하신 이유가 왜냐 하면요. 그 행간을 읽어보면 그 자존감이 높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은 이제 동감을 하시는데, 이 자존감을 높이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홀로서기가 안 된 상태에서 자존감을 높이다 보면 잘못하면 자의식과 헷갈린다는 거죠. 자의식은 결국은 에고죠. 에고. 완전 에고이스트가 되는 거죠. 나 자신만 생각하고 나 자신만을 위하게 생각하는 그런 자의식하고 자존감하고 <laughs> 헷갈려버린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 홀로서기가 바탕이 되어져 있어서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진정성을 가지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부족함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홀로서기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자존감이라는 것을 높이다 보면 자의식이 높아지게 돼요. 자의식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존감과 자의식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보면 자존감은 낮고 자기 욕심 이런 게 높잖아요. 자기 욕심을 추구하려는 마음이 되게 높습니다. 그게 우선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결국은 과잉 자의식에서 문제가 생겼는 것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과 자의식의 그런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차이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았을 때 자존감을 추구해야 되고 자의식이 아닌 자존감을 추구해야 되는데, 그 자존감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홀로서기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쭉 들어보면서 이 차이를 쭉 들어보면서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구독자 사연으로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김기문 님이 말씀하셨던 이 홀로서기를 통한 자존감 회복이 가장 중요하고, 홀로서기를 통한 자존감을 하였을 때 우리가 남들을 정말 존중할 수 있고 아껴줄 수 있고 부족함을 보완할 수 있고 진정성을 갖게 된다는 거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스스로 괴롭히지 않고 남들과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자존감하고 자의식하고 차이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자존감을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스스로 존중하고 우리가 스스로 위로하고 스스로 존중하고 스스로 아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존감을 높여야 되는데, 근데 이 스스로 존중하고 스스로 위로하는 데 있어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은 노력을 안 했어요. 저도 이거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은 노력을 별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명에게 똑같은 일을 시켰을 때 그 10번은 일을 1번보다 10배를 해요. 근데 10번도 자기는 노력을 했다 그러고 1번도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 그럽니다. 1번에게 너는 저 10번보다 일을 10분의 1밖에 못했는데 일을 노력을 했니? 라고 물어보면 본인은 또 최선을 다했다 그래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자기를 지키는 자기 합리화입니다. 자기 합리화. 보면 노력을 안 했거든요. 놀 거 다 놀고 남는 시간에 노력했다는 거죠. 자기 합리화, 스스로 지키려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교활한 자기 합리화를 지켜서 자기를 지키려는 교활한 수단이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은 또 인간관계에서도 좀 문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있는데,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이런 자의식이 너무 강한 사람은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아, 나는 할 만큼 했어. 나는 최선을 다했어. 나는 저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줬어. 내 할 수 있는 만큼 했어. 라고 스스로 자기 합리화를 시켜버립니다. 근데 그 내막을 보면 할 만큼 안 한 거죠. 전혀 안 하고 자기 자신만 생각한 거죠. 자기 자신만. 그러니까 자기의식이 너무 강하고 자존감은 낮아요. 이런 사람들이. 그렇다 보니까 정작 필요한 자존감은 낮고 자의식이 높은 거죠. 자의식이 높다 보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남들은 이해 못하는데, 남들은 동감하지 않는데, 공감하지 않는데 본인은 최선을 다했다 생각하고 본인은 할 만큼 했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의식이 강한 사람들 보면, 자존감이 아니라 자의식이 강한 사람들 보면 모든 것의 중심은 나예요. 나. 나 자신. 나 자신이 이 모든 게 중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을 다 깎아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중심이 나기 때문에. 중심이 나기 때문에 그 중심에 나가 있고 나, 에고가 있고 그 에고가 있는 상태에서 자기 합리화를 계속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남을 무시하게 되고 남을 인정하지 않게 되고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진정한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되게 겸손하십니다. 겸손하고 자신감이 있는 거죠. 스스로를 존중할 줄 알고. 근데 스스로를 위하는 것이 자의식, 에고이스트가 돼버리면 나만 생각하는 그런 것과 우리는 구분을 확실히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은 겸손하고 자신감이 있죠. 그래서 차분합니다. 들뜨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어떤 성공, 실패, 성공과 실패에 있어서 핵심은 이 자기 자신을, 에고를 버리느냐 버리지 않느냐, 그 차이가 핵심인 거죠. 자기 자신을, 에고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사람은 그것이 자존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에고이스트다. 자의식을 근간으로 한 에고이스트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에고이스트냐 자존감이 높으냐 이 구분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 오늘 김기문 님의 사연의 핵심 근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나는 할 만큼 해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라는 것이 그 근간이 자의식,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나 중심으로 되는 에고이스트의 근간이냐, 아니면 홀로서기를 통한 정말 스스로 존중하고 그래서 그 겸손과 자신감이 겸비되어 있는 자존감이냐, 그 차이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